황금 연휴의 시작! 특별한 혜택 확인해볼까? 시푸드 페스티벌 골든위크 특가전. 싱싱한 킹크랩을 사면 1만원 상품권을 준다고? 간편한 찜 서비스로 더 맛있게 역시 홈플러스네. 가을을 맞아 통통하게 살오른 왕새우에 해산물과 찰떡궁합 산타마리아 발포주도 있네. 유럽에서 인정하는 청량감을 느껴보자고. 가을철 필수템 바디로션에 도톰한 휴지, 성인 양말까지 꼭 필요한 생필품 1+1으로 구매 완료. 활용도 1등 국내산 애호박이 이 가격에? 이건 당장 담아야지. 골라 담는 세계 맥주부터 다양한 위스키, 1만원대 와인까지. 전세계 주류가 한자리에? 홈술엔 홈플로 go go! 홈플러스 시그니처 위크 특별한 맛맛맛! 특별한 선택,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골라보자고. SNS 아템 삼양라면 캠핑 식기로 레트로 감성 캠핑여행 떠나볼까? 캠핑용품 모음전으로 가을철 캠핑 준비 한 방에 완료! 가을맞이 새 단장은 홈플에서 대형가전 할인 행사도 잊지 말고 체크체크! 황금 연휴 혜택 가득 홈플러스 디지털 전단.